자, 중요 부위만 이렇게 측정을 해보게 되면은, 자, 이것은 38.93을 나타내고 있네요. 약 100분의 3이 지금 현재 마이너스인 상태, 100분의 7이 마이너스인 상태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편평한 부분이 있는데, 여기는 그래도 잘 나왔네요. 29.97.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지름인 여기는 20.09, 20.10인가요? 자, 다시 좀 정확하게 측정했더니 19.99를 나타내고 있네요. 아까 제가 측정 위치가 좀 잘못돼가지고 거의 20에 가까운 이런 수치가 나왔습니다. 자, 다시 말해서 전자식으로 세팅한 것은 이런 값을 나타내고 있고, 그 다음에 다시 재래식으로 나타낸 공구 세팅을 한 이것은 어떤 값을 나타내냐면은, 자, 여기가 마이너스 0.2 정도가 지금 마이너스가 됐네요. 마이너스 0.2. 그 다음에 여기는 29.85. 그러니까 1000분의 15 정도가 지금 나가 있는 상태고, 자, 여기는 19.97인가요? 96, 97. 여기는 좀 비슷하게 이게 나오네요. 94 이렇게 나오는데, 이 디지털 버니어는 좀 이 일정한 압력을 줘야 되는데, 지금 제가 다시 재니까 89 이렇게 잴 때마다 숙련 정도에 따라서 이 값이 좀 다르게 나와서 참 재기가 좀 까다롭습니다. 어쨌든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 89가 맞는 것 같네요. 보니까 다시 재보니까 이렇게 재보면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하던 방식에 의하면은 약 1000분의 15에서 1000분의 10 정도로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전자식으로 한 것은 그나마 100분의 7에서 100분의 아까 이게 제일 끝쪽에는 100분의 3 정도가 마이너스 됐나요? 그나마 거의 근사치에 가까운 이런 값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. 따라서 결론적으로 재래식에 하던 것은 이 재료를 이렇게 좀 공구가 파가지고 이미 접촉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깎인 상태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부정확하고, 전자식으로 하는 것은 전기적인 이런 그 도체 전류의 흐름 상태를 이용해 가지고 하다 보니까 좀 더 과학적이고 정확하게 이렇게 측정이 된다는 것을 이렇게 이 측정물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확인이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교에 돌아오게 되면은 이러한 전자식 센서를 이용해서 공구를 세팅하는 방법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